오늘 먹을 음식은 롯데리아 1인 혼닭 바로 시작이요! 메추리 아이가 이거? 가격은 12,000원, 치킨무 400원, 그래가지고 12,400원에 결제했습니다. 양념소스 같이 와요. 소금 후추. 일단 우리 빅토리아부터 한잔 할까요? 마우스 젖었다 이거. 단맛 없는 갈배사이다. 닭다리부터 한입 해볼까요? 그냥 햄버거나 팔지 비둘기. 대한민국 비둘기는 이렇게 안 작아. 맛은 있어요. 근데 이거 사이즈가 윙봉인데 이거? 재구매 의사가 없다면 눈을 3번 깜빡여주세요. 사실 다들 이거 내가 사먹는다 그랬을 때 이거 작다, 양 적다, 이거 살 바에 차라리 시장치킨 먹는다 이렇게 다들 많은 충고를 해주셨거든요. 근데도 궁금증에 이렇게 주문해서 먹어봤는데 사람들이 욕하는 데는 이유가 있다. 맛 자체는 나쁘지 않아요. 400원짜리 치킨무도 한번 맛보겠습니다. 요것도 사카린 한 잔. 치킨무는 저희가 먹는 치킨무랑 약간 좀 차이가 좀 있습니다. 별걸 다 드셔. 이렇게 양이 적은데 뭐라도 먹어야지. 이번에는 요 소금도 살짝 찍어가지고. 이거 비둘기라고 하시는 분이 있는데 비둘기는 진짜 아닙니다. 길거리에 돌아다녀봐. 비둘기는 내가 봤을 때 지금 다리 한 이만하지 않나 진짜? 비둘기는 커. 옛날에 부어치킨이라고 되게 치킨이 큰 곳이 있었거든요. 가격도 저렴하고. 그때 이제 그 가게가 막 비둘기로 만든다 이렇게 약간 소문이 좀 돌았어. 과장 조금 보탠 참새.
와, 뻑뻑살 나오기 시작하네 이거. 다른 거 다 떠나서 가격이 좀 심하긴 심해요. 이게 12,000원이에요. 맛은 괜찮네. 여러분들 참고로 오늘 제가 이렇게 맛있다고 하는 거는 솔직히 약간 장담을 못 하겠어. 왜냐하면은 지금 운동하고 나서 먹는 밥이거든요. 뭘 먹어도 다 맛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가지고 지금 이게 맛있는 건지 아니면은 이게 진짜 맛있는 건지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맛있긴 맛있어요. 맛은 시장 통닭 맛이에요. 시장 통닭 맛인데 껍데기가 좀 기본적으로 짭짤한 거야. 이 껍데기에 이미 간이 좀 돼 있어. 시장 통닭보다 좀 짭니다. 소금도 찍어가지고. 뻑뻑한데 다른 닭들도 다들 이 정도 뻑뻑은 하지 않나? 아, 무 좀 먹을까요? 이거 맛있어요. 가격이 좀 문제 있어서 그렇지. 그리고 가슴살도 약간 그 삼계탕 닭가슴살 발라가지고 밖에 1시간 정도 놔둔 거 먹는 느낌? 12,000원입니다. 씹으면 씹을수록 약간 모래알갱이 먹는 느낌도 좀 나고. 오우야. 반대쪽 닭가슴살은 무조건 소스 쓰도록 하겠습니다. 롯데리아가 사이드 맛집이거든요. 근데 얘는 좀 심했다. 화장실 맛집 그런 건 아니고 사이드 맛집이에요. 사이드 맛집. 사이드 맛집인데 이번 사이드는 좀 아쉽네.
통닭이 사이드는 아니잖아요. 햄버거 집에 햄버거 아니면 다 사이드 아닙니까? KFC는 확실히 치킨이 메인이에요. 굽네에서 파는 피자도 사이드인가요, 용사님? 아우, 당연하지. 불닭 소스 챙겨오겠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장점 하나가 있어. 배달료가 없더라고요. 제가 12,000원짜리 닭하고 그리고 400원짜리 치킨물을 시켰는데 배달료가 없었어. 배달료가 포함된 거야, 제품값에? 닭가슴살 이렇게. 야, 실타래. 와. 아, 이거 소스 얼마 안 남았다. 됐다. 와, 소스 먹으니 맛있네. 와, 소스 부으니까 더 맛있어요. 확실히 이게 불닭 소스가 치킨이랑 잘 어울려. 껍데기도 싹 뜯어가지고. 옛날 통닭은 이 쫄깃하면서도 바삭한 이 껍데기가 참맛이야. 잠깐만. 잠깐만. 이거 통째로 뜯어 그냥. 한 손으로 먹기 힘들다. 소스를 잘라놓고 찍어 먹어야겠다. 살 이렇게 딱 뜯어가지고 소스 쫙 묻히가. 다 먹고 라면 안 돼요, 여러분. 어제부터 엄청나게 정량 먹방하고 있어요. 내일도 정량 먹을 거고, 그 다음 날도, 그 다음 날도, 그 다음 날도. 정량이니까 컵라면도 안 돼. 컵라면 안 돼. 맞다, 쿠팡 로켓 배송 하루 만에 오더라고요. 잔치국수 맛인가? 그게 왔어요. 아, 근데 생각해보면 소름 끼친다. 이거 12,400원이면은 쿠팡에서 컵누들 15개 가격인데. 방송 끄고 더 안 먹어요. <laughs> 아, 근데 진짜 맛있다. 아, 근데 이거 먹다 보니까 알았는데 튀김이 살짝 매워요. 옛날에 이 매운 튀김 맛 이거 어디서 많이 느꼈는데? 이거 옛날에 그 신통치킨인가? 거기랑 좀 맛이 비슷한 것 같은데? 사이즈는 좀 더 작고. 대구 안 살아서 모르겠네? 신통치킨 대구에만 있어요? 대게 후라이드 맛집 있어요. 살짝 매콤한 후라이드 맛집. 신통치킨 맛이 너무 좋아가지고 와, 서울에서 내려온 브랜드구나 이 생각했는데. 과일 먹방. 전 과일보다는 짭짤한 밥이나 고기, 라면. 야, 이거 <laughs> 집중해서 먹게 되네. 아니, 어떤 시청자분이 뼈를 조립하라는데 지금 이걸 어떻게 조립하란 거야 이거. 오늘 롯데리아 1인 혼닭을 맛봤는데 맛있어요. 가격이 좀 아쉽다는 느낌? 근데 또 롯데리아 매장 가가지고 10,000원 주고 사 먹기에는 또 괜찮을 것 같긴. 10,000원 정도면 괜찮지 않아? 나만 괜찮다고 느낀 건가? 하긴 뭐 닭이 좀 작긴 적었어. 컵라면 먹자고요? 그래, 결심했어. 먹방 끝. 바이바이.